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살아가는 기쁨, 필살기 채널의 최선생입니다. 지난번 여행 비용 영상이 과분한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앙헬레스로의 여행을 준비하고 계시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영상을 올린 지 이제 한 달여가 지났는데 그 사이 요금의 변화가 좀 생겼네요. 지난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너무 오른 비용에 안타까워하셨는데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없어 죄송할 따름입니다. 오늘은 그 사이 변화된 몇 가지를 소개시켜드리고 지난 영상에서 직접 확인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 직접 현장 조사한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필리핀은 성수기, 비수기 요금이 다르고 어떤 에이전시를 통하느냐에 따라서도 가격이 달라집니다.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이 영상은 가장 표준적인 가격으로만 정리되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여행에 꼭 필요한 요소로 나누어 비수기 가격대를 중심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항공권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항공 편수가 증가함에 따라 항공권 가격은 점점 안정되고 있습니다. 2022년 6월 현재 진에어 일주일짜리 왕복 항공권이 최저가로서 16,747페소에 제주항공 일주일짜리 왕복 항공권이 최고가로 20,528페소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당분간은 이 가격이 유지될 것으로 보이지만 항공사와 항공편이 증편될수록 가격은 하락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는 호텔 가격인데 여기에도 다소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던 중급 호텔 라인에는 가격 변동이 없습니다만 카지노 이용객의 증가로 인해 특급 호텔의 숙박요금은 조금 올랐습니다. 8,000페소대이던 특급 호텔들이 9,000페소대로 1,000페소가량 올랐습니다. 다만 이 호텔들은 대부분 카지노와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카지노를 즐기실 분들은 현지 가이드나 에이전시랑 상의하시면 다양한 할인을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나머지 호텔들은 예전 가격 그대로입니다. 아마 클락 앙헬레스 여행 역사에서 가격이 가장 안정되어 있는 곳이 호텔인 듯합니다. 그분들도 나름 어려움이 많으실 텐데 이렇게 유지해 주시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풀빌라도 전에 말씀드린 대로 방 한 개에 3,500페소에서 4,000페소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숙박은 개인의 취향과 여행의 목적이 가장 깊게 영향을 미치는 요소이니 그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듯합니다. 그리고 앙헬레스 여행의 주 목적인 골프 비용도 변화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골프장이 그린피나 카트비를 올렸습니다. 선밸리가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보였고 루이시타와 코리아는 카트비를 통해 보이지 않는 비용으로 높였습니다. 미모사와 프라데라는 오히려 비용이 낮아져 다른 골프장의 모범이 되었지만 아무도 따르지는 않았네요. 잠깐 화면을 멈추시고 플레이를 원하시는 골프장의 가격을 확인하세요.
이 가격도 에이전시에 따라 다소간의 할인이 적용될 수 있으니 예약 전에 꼭 확인하세요. 그 다음으로는 식대입니다. 현재 앙헬레스 거의 모든 식당은 가격을 동결했습니다. 소주 한 병 250페소, 맥주 한 병 100페소 내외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 해외에서 마시는 소주 가격으로는 여전히 필리핀이 가장 싼 가격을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80년대 독일에서 소주 한 병이 마시고 싶어 물어물어 찾아간 한국마트에서의 소주 한 병 값은 2만원이었습니다. 국밥 한 그릇, 김치찌개 1인분의 평균 가격은 400페소입니다. 한국 식재료가 여기에서는 수입품이라 이 가격에 공급하기도 쉽지 않은 현실입니다. 하지만 당분간 각 식당 사장님들께서 가격을 올리시지는 않을 듯 합니다. 한방백숙 한 마리 가격은 1,500페소 내외이며 유명한 대나무 식당의 염소전골은 1,200페소, 손간의 족발집의 족발도 1,200페소입니다. 삼겹살은 1인분 기준 200페소 내외이고 소고기는 천차만별로서 보통 1인분 200g 기준 300페소에서 1200페소까지 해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스테이크 기본 사이즈인 15온스는 로컬 식당 500페소에서 미국산 블랙 앵거스의 2500페소 정도까지에 드실 수 있습니다. 필리핀 로컬 식당의 가격 기준인 크리스피 빠따는 350페소에서 700페소 사이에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점심 식사 1인 기준 400에서 500페소 내외, 저녁 식사에서 음주를 함께 하신다면 1인 기준 1000페소에서 5000페소면 기분 좋은 한 끼를 즐기실 수 있을 듯 합니다. 물론 식사야말로 개인의 취향이고 각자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 선택의 폭은 훨씬 더 커질 듯 합니다. 그리고 차량 렌트 비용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호텔의 차량을 이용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동의 편의성과 시간의 활용을 위해 렌트카를 이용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현재 이곳의 거의 모든 렌트카 회사들은 기사 포함 밴 한 대에 3,500페소 내외의 자동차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유류비와 톨비는 제외입니다. 유류비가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기 때문에 하루 클락과 앙헬레스에서 차를 돌리신다면 1,000페소 정도의 유류비가 추가 지출됩니다. 그리고 기사의 식대와 팁으로 500페소 정도가 또 추가되죠. 합계 5,000페소 정도를 예상하시면 될 듯합니다. 하루 기준입니다. 이동의 편의와 시간 절약을 위해 4명 기준 하루 5,000페소는 충분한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유흥비입니다. 그 중에서도 마사지를 먼저 살펴보자면 샵에서 직접 마사지를 받느냐 호텔로 불러서 받느냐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고 마사지의 종류에 따른 차이가 있습니다. 1시간 기준 샵에서 직접 마사지를 받으실 경우 350페소에서 500페소 정도이며 호텔로 부르실 경우 출장비가 100페소 내외로 추가됩니다. 뜨거운 돌을 활용하여 마사지를 받고 싶으시거나 보다 좋은 허브 오일을 사용하여 마사지를 받으시려면 여기에 다시 100에서 200페소의 추가 요금을 지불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용히 집중해서 마사지를 받는 것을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출장 마사지를 선호합니다. 마사지 후 팁은 별도이며 본인이 만족하시는 정도에 따라 지불하시면 될 듯합니다. 그리고 다른 종류의 유흥비를 이번에 좀 실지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앙헬레스에는 대략 세 종류의 밤문화가 존재합니다. 먼저 필즈 아베뉴에는 워킹 스트리트입니다. 바의 벌금은 4,000페소 기준 500페소의 가감이 있습니다. 바의 규모와 아가씨의 등급에 따라 가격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KTV가 있습니다. 한국의 룸사롱과 비슷한 시스템인 이곳은 마닐라와 가격 차이가 좀 있더군요. 일단 기본 세팅 가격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소주 3병, 맥주 5병, 안주 2가지로 차려지는 기본 세팅에서 마닐라는 평균 3,000페소대, 앙헬레스는 평균 5,000페소대입니다. 이 가격도 KTV 규모와 위치에 따라 500페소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가씨들이 함께 앉아주는 시간 요금도 1시간에 600페소로 100페소 올랐습니다. 물론 안 오른 KTV도 있습니다. KTV 벌금은 5,000페소가 대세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아가씨와 KTV에 따라 6,000페소를 넘는 곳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JTV가 있죠. 이것은 제가 몇 군데 가보긴 했는데 가는 곳마다 가격도 다르고 시스템적인 차이도 심해서 뭐라 정리하기가 어렵네요. 이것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면 모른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나을 것 같아서요. 하지만 마닐라나 앙헬레스나 4인 기준 2시간 정도 놀고 나오니 평균적으로 2만 페소 정도 지출해야 했습니다. 벌금 지불 없이 술 마시고 시간을 보낸 가격으로만 지불된 금액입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기준 가격을 산정해 보겠습니다. 6월 13일 월요일 앙헬레스 도착, 6월 18일 토요일 인천 도착의 일정으로 5박 6일 골프 투어를 오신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전부 주중이니 주중요금으로만 계산하겠습니다. 진에어를 이용하시면 왕복 항공료는 40만 5천원입니다. 여기에 B급 호텔에서 숙박하신다면 5박 3,000페소에서 총 15,000페소가 듭니다. 5회의 골프를 앙헬레스 유명 골프장에서 한 곳씩 돌아가며 진행하신다면 총 20,175페소가 듭니다. 조식은 호텔식으로 해결하시고 점심 6끼 2,400페소, 저녁 6끼 평균적으로 15,000페소가 식비로 지출됩니다. 차량을 6일 이용하실 경우 1인당 7,500페소가 들고 6일 마사지 비용은 3,000페소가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총합을 내보면 총 190만원 정도가 기본 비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비용으로 5박 6일간 5번의 골프 라운딩과 마사지 그리고 기분 좋은 저녁 식사까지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비용에는 항공까지 포함된 가격입니다. 여기에 유흥비는 전적으로 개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더 추가하시면 되겠네요.
이 비용이 각자의 처지와 입장에 따라 비쌀 수도 있고 부담 없는 가격일 수도 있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과거만큼 싸지는 않다는 것이죠. 모두에게 아쉬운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만 세계적인 물가 상승의 압박에서 필리핀만 자유로울 수는 없다는 점을 이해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고하셔야 될 부분은 필리핀의 날씨입니다. 4월부터 10월까지가 비수기인 이유는 날씨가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여름의 더위는 오히려 필리핀이 한국보다 낫습니다. 비가 자주 오기 때문에 오히려 시원할 때가 많죠. 하지만 바로 그 때문에 여행객은 주의를 요합니다. 태풍이 오는 시기에 여행을 오시면 골프는 아예 포기하셔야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특히 6월부터 7월은 태풍이 많이 발생하는 시기이니 여행을 계획하실 때 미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안전하고도 즐거운 필리핀 여행을 위해 앞으로도 필요한 정보가 있으면 열심히 찾아 정확하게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최 선생이었습니다.